こんにちは、アイチ입니다。今日は韓国のサントリに釜山文化村にあるカフェに行こうと思ってるんですけど、私の好きなバスで行こうと思っています。日本の方たち、韓国に来たら、あ、バスってどうやって乗るんだろうってちょっと難しそうにしてたので、バスって実は全然難しくないんですよ。でも今日は私が全部お教えいたします。行ってきます。오늘 가는 카페는 환승해야 되네요. 좋아요. 환승하는 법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부산에는 뭐 택시도 있고 지하철도 있는데 저는 버스를 좋아해요. 저렴하고 천칠백 원으로 부산에 있는 모든 곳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너무 좋아해요. 교통카드를 쓰면 천오백오십 원으로 갈 수 있어요. 카드가 네, 조금만 더 저렴해요. 한국 버스는 환승도 할 수 있고 지하철로 갈 수 없는 부산 구석구석을 버스 타면 갈 수 있어서 그래서 좋아요. 한국은 실시간으로 버스가 어디 있는지 몇 분 뛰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어플로도 가능하니까 휴대폰으로도 확인하세요. 그리고 제가 제일 놀란 거는 의자예요. 의자가 따뜻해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니까 버스를 오래 기다려도 춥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시원한 바람이 나와서 여름에는 진짜 최고예요. えっと、今からよんじゅういちばんのバスに乗って南浦駅で乗り換えてごひゃくはちばんに乗ってヨンドにあるカフェに行きます。 자, 이제 버스가 오니까 버스 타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한국 버스는 앞문으로 타서 뒷문으로 내려야 돼요. 일본이랑 반대입니다. 그리고 요금도 선불이에요. 먼저 돈을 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잘못 탔어요. 환, 환승 바로 하겠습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게 한국 버스의 좋은 점이에요.
네, 맞아요. 진짜 바로 환, 잘못 타서 환승할 수 있었어요. 바로 뒤에 오는 게 사십일 번이죠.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 한국에 여행 오시면 그 교통카드를 구매해서 꼭 사용하세요. 그 환승도 가능하고 버스 요금도 할인받고 빠르고, 무엇보다 한국은 현금을 잘 안 써서 그 일본 생각하고 현금을 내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아니 그 한국 시내버스는 현금을 내면 요금을 제외한 거스름돈을, 거스름돈을 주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오천 원짜리를 냈는데 오천 원짜리를 내니까 거스름돈이 다 동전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 동전만 한 뭉치 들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교통카드를 사용하시는 게 추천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못골시장입니다.
환승도 현금을 내면 안 돼서 교통카드를 찍어야 환승할 수 있어요. 한국은 좌석도 넓고 많아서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아, 근데 그 버스 탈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일회용 용기에 담긴 음식물이나 그 음료수를 들고 탈 수는 없고, 그리고 이십 인치 초과하는 가방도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버스 기사님이 버스를 못 타게 하신다 하면 일회용 컵에 담긴 그거 음료수가 있는지 아니면 가방 너무 커서 못 타게 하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정류장은 지게동역입니다. 다음은 문현교차로입니다.
バス乗るときにちょっと注意しなきゃいけないことがあるんですけど、使い捨ての容器に入った飲み物とか食べ物は持ち込めないので、そこは注意してください。もしあのバスの運転手さんがダメって言ったら、あのあ、いなんか使い捨ての容器に入ってるその飲み物とか料理があるのかなって確認して、あとめっちゃ大きいにじゅうインチ超えるキャリーもダメなので注意してください。 아, 한국 버스는 그 전화가 오면 전화 받아도 되잖아요. 근데 일본은 안 되거든요. 네, 그게 좀 제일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전화하면 이렇게 몰래 바꿔. 아, 나중에 전화할게요. 이렇게 조용히 말해야 돼요. 네, 무조건 단말기에 찍고 내려야 돼요.
성숙한 시민의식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그래야 환승할 수 있는데 안 찍고 내리면 요금을 두 번 내야 될 수도 있어요. 타이밍은 그,
이번 정류장은 남포역 옛 시청 교차로입니다.
아, 지금이요.
다음은 남포동입니다.
<laughs> 찍어야 돼요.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일본, 일단 일본에서는 환승이 안 돼요. 그래서 갈아타는 거면 두 번 요금을 내야 되고 오백팔 번 버스를 타야 돼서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환승할 때 주의사항 같은 게 있어요?
환승할 때는 삼십 분 이내에 환승해야 돼요. 그래야 공짜로 환승할 수 있고 바로 같은 번호의 버스를 타면 환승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몇 번까지 환승돼요, 환승은?
삼십 분이요.
몇 번까지?
아, 두 번이요. 최대 두 번까지 가능하고.
근데 봤어요.
어?
바로 환승.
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다음은 흰여울 문화마을입니다.
개념이. 이자. <gasps> 되게 예쁘네요. 와, 와, 이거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겠다.
영화를 엄청 많이 찍었어요.
아, 여기서요?
네.
에?
좋아하는 영화 배우 있어요?
저는 영화배우요.
한국에.
박서준.
박서준.
<laughs>
박서준은 없다.
아, 없네요.
네.
임, 임시완은 좋아해요. 뭐 잘생겼고. 근데 와, 너무 예쁘다. 여기는 완전 관광지네요. 부산에 오면 무조건 와야겠다. 여기 고양이 너무 좋아해요. 엥? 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인형인가? 아닌 것 같은데요. 살아있어요? 꿈꾸고 있나 봐요. 생각해보면 저는 뭐 하, 그 한국의 버스 타는 법에 좀 익숙해졌지만 뭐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 오면 일본이랑 좀 다른 부분이 너무 많아서 물론 일본어도 뭐 있으면 좋겠지만 지하철은 있잖아요. 근데 버스는 거의 영어랑 한국어밖에 없어서 버스가 편하긴 편해서 많이 이용했으면 좋긴 한데 뭔가 무서워하는 사람도 좀 많아요. 韓国にいらっしゃる場合はなんかソウルもいいんですけど、釜山は海とかもあってめっちゃいいので、ぜひ釜山にも遊びに来てください。それからあとバス、ちょっと最初は難しそうって思うかもしれないんですけど、実は乗ってみたらとても簡単だし、乗り換えもできるし、はい、釜山のいろんなとこに行けるので、ぜひ釜山に来たらバスに乗ってみてください。じゃあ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ーイ。안녕。